지금 다섯 가지 겨울 아이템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촬영을 왔습니다. 이런 퍼자켓이랑 제가 즐겨 입는 블랙 패딩, 롱코트 두 가지랑 더플코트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에토스 팝업 때 구매한 롱코트가 드디어 와서 같이 소개해드리려고 하고요. 이제 굉장히 길고 박시한데 입었을 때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제가 촬영하러 오는 길에 입고 왔거든요. 굉장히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이런 카멜색, 예쁜 카멜색 이런 느낌이 너무 마음에 들고 부들부들한 소재감이 굉장히 예쁜 코트입니다. 램스울 팔십이고요. 캐시미어 십 퍼센트, 나일론 십 퍼센트가 들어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램스울 자체도 따뜻하지만 캐시미어가 들어가면 굉장히 따뜻해서 한겨울에도 정말 잘 입을 수 있는 코트인 것 같습니다. 신발은 누트의 브라운 로퍼 신어줬고요. 가방은 컬러 맞춰서 드메이커 호보백 들어줬습니다. 코트도 굉장히 따뜻하고 이 가디건도 롱이라서 보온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조거 팬츠 입어서 너무 꾸꾸 느낌 안 주려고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어썸니즈 제품이에요. 코트는 이렇게 허리를 잠궈서 입으셔도 괜찮고요. 저는 약간 잠궈 입는 걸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서 거의 그냥 오픈해서 자연스럽게 입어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발끝까지 약간 <laughs> 따뜻한 느낌이라서 한겨울에도 정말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시눈 니트 가디건인데 이렇게 오픈을 해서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잠궈서 원피스처럼 입으셔도 되고 아이보리 컬러라서 봄에도 아우터 대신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스튜디오 테이블에서 나온 퍼코트입니다. 이런 페이크 퍼는 가볍고 따뜻해서 겨울에 은근 손이 자주 가는 아이템이에요. 털이 좀 길어서 입었을 때 좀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템입니다. 바지 입었을 때 무늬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렇게 랩 스커트랑 바지가 따로따로인 제품이에요. 그래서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으셔도 되고 따로따로 입으셔도 되는 제품입니다. 스튜디오 테이블 퍼코트 입어봤고요. 그냥 청바지랑 좀 캐주얼하게 입어줬어요. 아까 소개해드린 이 레이어드 스커트랑 데님 팬츠. 약간 길이감도 좀 길게 나왔고 데님 팬츠는 로우 웨이스트라서 좀 끝단이 우글우글하게 부츠랑 같이 이렇게 매칭을 해줬어요. 얇은 이런 이너 블라우스로 입었는데 이거 하나만 걸쳐도 한겨울에 엄청 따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 오버핏으로 나와서 안에 이너는 좀 슬림하게 입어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정말 목까지 완벽 보호해줄 것 같아요. 엄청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퍼코트입니다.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카라는 뒤집어서 입어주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엄청 가벼워서 패딩 대신 저는 이런 퍼코트도, fake fur coat도 정말 잘 입고 있는 편이에요. 이런 비치는 시스루 느낌의 블라우스 입어줬고요. 이것도 스튜디오 테이블 제품입니다. 좀 여리여리해 보인 느낌이 있어서 이너로 은근히 즐겨 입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스튜디오 테이블 원피스인데요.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깊게 파여 있어서 레이어드하는 스타일로 나왔어요. 이 워머는 팔에 하셔도 되고 손에 이렇게 하셔도 되는 아이템입니다. 되게 롱 원피스인데 니트 재질이다 보니까는 살짝 이렇게 좀 올려 입어주셔도 예쁜 것 같아요. 엄청 롱 스타일이에요. 텍스처가 저는 서로 다른 느낌이라 입었을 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니트와 이 퍼 느낌이 섞여서 좀 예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스튜디오 테이블의 하프 길이감의 패딩 코트입니다. 제가 예전에 스튜디오 테이블에서 샀던 패딩이 이런 길이감의 패딩이 있었는데 너무나도 잘 입고 있어서 이 패딩이 새로 나왔길래 다시 보여드리려고 가져왔고요. 약간 글로시한, 은은한 글로시한 느낌의 소재감이라서 막 입었을 때 엄청 부담스럽지 않거든요. 근데 너무 블랙 무광이면은 좀 무서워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세련되고 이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소재감인 것 같아요.
밑단 시보리 라인도 너무 이렇게 조여지지 않는 디자인으로 그냥 적당히 쉐입만 잡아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제작되어서 좋고요. 소매 디테일도 절개가 다 들어가서 입었을 때 팔 라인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주머니 디테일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좀 깊은 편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자전거 타고 주머니를 많이 이용하는 편이라서 너무나 잘 입을 것 같아요. 하이넥이 되어 있어서 더 따뜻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겉감이 그리고 굉장히 약간 좀 독특한데 뭔가 코팅된 그런 소재라서 좀 탄탄하고 오래 입을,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뜯김 이런 거에 좀 걱정스럽잖아요. 근데 얘는 겉감이 굉장히 좀 튼튼한 소재라서 아주 편하게 막 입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바라클라바는 자라에서 예전에 구매해줬던 건데 이렇게 포인트로 같이 매칭해줬습니다. 아까 입었던 니트 원피스를 이너로 이렇게 매칭해줬고요. 시눈의 오프숄더 니트를 위에 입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커트처럼 연출하셔도 이쁜 원피스예요. 하나로 입어도 예쁘고 약간 차콜 그레이 컬러라서 어디든 매칭하기 좀 좋은 것 같아요. 모데스트 무드에서 싱글 롱코트를 구매했는데요. 네이비색 롱코트예요. 근데 약간 패브릭 쪽에 이런 보카시 느낌의 텍스처가 보이시죠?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요. 이 버터 색상의 이런 단추가 굉장히 귀여워요. 네이비 롱코트를 약간 클래식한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마지 셔우드 가방이고요. 구찌 로퍼 같이 신어줬고요. 안에는 타탄 체크 티엘씨 스커트를 입어줬는데 좀 school girl 느낌 나게 한번 입어봤어요. 이제 곧 크리스마스니까 이렇게 목도리로 포인트를 한번 줘봤습니다. 지금 제가 백육십인데 약간 롱코트예요. 그래서 좀 길이감이 긴 편이고 이것 또한 입었을 때 엄청 무겁진 않고 일자로 툭 떨어져서 핏이 이쁜 것 같아요. 부해 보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슬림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코트였어요. 안에 기모가 들어있는 후드 티셔츠고요. 이런 melange gray 컬러는 아무데나 후드로 입을 수 있어서 하나쯤 있으시면 코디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리얼 바실룩.
제 찐 데일리 룩이에요. 이렇게 셔츠랑 가디건이랑 이렇게 청바지랑 진짜 많이 입거든요. 지금 이너 티셔츠 빼고는 모두 언더스탠딩 제품입니다. 가디건 이렇게 입어줬고요. 이게 카라 디테일이 좀 포인트인데 좀 카라가 이렇게 커서 보시, 보이시죠? 그래서 코트랑 레이어드 했을 때도 이쁘고 그냥 하나만 입어줬을 때도 이쁜 가디건이에요. 이것도 언더스탠딩 제품이고 진짜 저 이렇게 이 조합으로 거의 맨날 입어요. 편하고 따뜻해서 즐겨 입는 조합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디건을 입으실 수 있어서 귀엽지 않아요? 부자재 이런 거를 좀 고급스러운 걸로 사용해서 너무 유치하지 않게 너무 학생스럽지 않은 더플 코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오래오래 두고 클래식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의 더플 코트고요. 길이감은 너무 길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종아리 위로 거의 무릎 바로 아래로 떨어지는 길이감이어서 키가 작으신 분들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겨울에 오히려 연청 데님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데 더플 코트랑 이렇게 캐주얼하게 삼바랑 같이 매칭을 해줬어요. 보시면은 곡선의 느낌으로 이렇게 소매가 되어 있어서 활동했을 때도 편안하고 입었을 때 좀 더 멋스러운 느낌을 줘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 소매 디테일이 이 코트의 포인트입니다. 코디 따로 보여드리려고 언더스탠딩 쇼룸에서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전체 잠궈 입어도 예쁘고 위에만 잠궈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박시한 핏이어서 그냥 이너를 좀 두툼한 걸 코디해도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냥 좀 이런 식으로 오픈해서 입어도 예쁜 코트입니다. 일 층 눌렀나? 날씬하시네요.